이어서 웹어워드 코리아 특별대상 시상의 순서입니다. 특별대상은 미래성을 갖춘 웹사이트에 대해서 키파와 월간 웹이 시상하는 순서입니다. 발표하겠습니다. 키파 특별대상 한국 P&G 유한회사 질레트 소속사 더썸 컴퍼니. 클린 콘텐츠 특별대상 한국 콘텐츠진흥원 콘텐츠 아카데미 웹사이트 소속사 한국 콘텐츠진흥원 제작사 웅진 패스원 축하합니다. 더썸 컴퍼니, 한국 콘텐츠진흥원, 웅진 패스원 네 순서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대 위로 다들 올라오시면 됩니다.
키파 특별대상 한국 P&G 유한회사 질레트 수상자 더썸 컴퍼니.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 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웹어워드 위원회가 주관하는 제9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선정되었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한국인터넷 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한국 콘텐츠진흥원에 대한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린 콘텐츠 특별대상 한국콘텐츠진흥원 콘텐츠 아카데미 웹사이트 수상자 한국콘텐츠진흥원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이어서 웅진 패스원입니다. 클린 콘텐츠 특별대상 한국콘텐츠진흥원 콘텐츠 아카데미 수상자 웅진 패스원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자 일동 차렷 네 분께 격려 축하합니다. 네, 회장님 애쓰셨습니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특별대상 추가 시상이 있겠습니다. 특별대상 추가 시상은 월간 앱 특별대상과 월간 IM 특별대상인데요. 월간 웹 특별대상은 13년간 통권 160호에 달하는 역사를 이끌어오며 디지털 시장의 과거와 현재를 통해서 대한민국 디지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대변하는 국내 유일의 웹 트렌드 전문지인 월간 웹의 권위를 고스란히 증명하는 상입니다. 2010년 한 해 독자에게 소개된 우수한 프로젝트 중에서 11명의 전문 기자단과 10명의 객원기자, 전문위원회 투표를 통해서 웹 생태계의 트렌드를 주도함과 동시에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혁신적인 시도와 탁월한 기술력을 증명한 최고의 프로젝트에 수여되는 명예로운 상입니다.
네, 시상에는 웹스미디어의 기자들을 대표하여 월간웹의 김관식 편집주간님과 월간 IM의 이혜근 편집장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두 분께서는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월간 IM 특별대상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월간 IM 특별대상은 5년에 걸쳐서 탁월한 마케팅 정보를 망라하며 더 많은 디지털 마케터에게 광고와 마케팅 분야의 인사이트를 키울 수 있도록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온 월간 IM의 명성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이번 상은 그간 월간 IM이 취재한 200여 건의 성공적인 온오프라인 통합 프로모션 중에서 11명의 전문 기자단과 10명의 객원 기자, 전문위원회 투표를 통해 디지털 마케팅 분야에서 시장을 떠들썩하게 한 이슈로 주목됨과 동시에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란듯이 증명한 최고의 프로젝트에 수여하는 명예로운 상입니다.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월간 웹특별대상 NHN 넥스트 웹사이트, 소속사 NHN 넥스트, 제작사 웨더디자인. 월간 IM 특별대상 한국야쿠르트 소녀시대 다이어트 룩 캠페인, 소속사 한국야쿠르트, 제작사 코마코 축하합니다.
네, 먼저 NHN 넥스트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월간웹 특별대상 NHN 넥스트 웹사이트 수상자 NHN 넥스트. 귀사는 사단법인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가 주최하고 웹어워드 위원회가 주관하는 제9회 웹어워드 코리아 대한민국 웹 이노베이션 대상 시상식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우수한 인터넷 서비스로 선정되었기에 그 영예와 성과를 기리어 본상을 수여합니다. 한국인터넷전문가협회 협회장 김진수 대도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웨더디자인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월간웹 특별대상 NHN 넥스트 웹사이트 수상자 웨더디자인, 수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월간 IM 특별대상 한국야쿠르트 소녀시대 다이어트 룩 캠페인 웹사이트, 수상자 한국야쿠르트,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월간 IM 특별대상 한국야쿠르트 소녀시대 다이어트 룩 캠페인 웹사이트, 수상자 코마코, 내용은 앞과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뭔가 뺏어놓은 것도 있고.
네, 수상자들께서 오늘 특별대상을 받았습니다. 차렷 내빈께 격려 축하합니다. 네, 많이 쓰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